네, 우리가 지금까지 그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주제를 갖고 말씀을 함께 드렸습니다. 특별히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가 찬양함으로 이 땅에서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 그 가운데 특별히 첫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갖고 생각해 본 것이 불평이냐 감사냐, 분명히 불평인가 감사인가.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하나님을, 하나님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리라. 선지자들을 신뢰, 그의 말을 믿고 신뢰하라. 그리하면 너희들이 형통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결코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있다면, 그 섭리를 신뢰한다면, 내 앞에 펼쳐진 모든 환경과 사건 속에서 개입하셔서 일해 가신 그 하나님을 내가 신뢰한다면 우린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죠. 또 선지자의 말씀을 우리가 신뢰하고 내가 믿는다면 우리는 형통하게 되는 복을 내려주시는데요. 그 환경 속에서 내가 불평할 것인가 감사할 것인가, 불평할 것인가 찬송할 것인가 하는 첫 번째 주제의 말씀을 나누었고요. 두 번째로 우리가 말씀 나눈 것은, 자, 우리 앞에 펼쳐진 그 상황이 내 눈에 펼쳐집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세 나라가 연대해서 연합전선을 펴서 이스라엘을 공격해 오는데요. 이 상황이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냐, 상황이냐 말씀이냐. 늘 우리는 내가 무엇을 지금 붙잡고 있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 우리 마음의 감정과 생각들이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그 부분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시간으로서 어 이제 인간이냐 하나님이냐, 부분 인간이냐 하나님이냐, 이 주제로 위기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우리 오늘 또 제가 오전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는 그것이 하나님의 개입하시는 시작이었다. 은혜의 시작이었다. 이미 은혜를 받았다는 겁니다. 내가 기도하는 자리에 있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리에 있다는 사실은 이미 나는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내 기도 속에, 그 상황 속에, 그 환경 속에 지금 개입하셔서 하나님이 작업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는 자는 이미 승리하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가 대학을 다닐 때 철학가, 저도 이제 철학을, 철학 과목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계셨는데요. 어, 그 철학 과목 가운데 중요한 가장 기본적인 철학의 수업을 이제 듣습니다. 어, 그때 그 철학 가운데 대륙의 그 합리론, 어, 그 대륙의 합리론과 그리고 영국의 경험론, 합리론과 경험론에 대한 강의를 선생님 하셨어요. 그때 겨, 그 영국의 경험론을 가지고 강의를 하시면서 프랜시스 베이컨이라는 사람이 인간을 세 종류로 나누었습니다. 그 세 종류 나누었던 것을 가지고 강의를 해주셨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인간을 세 종류 가운데 여러분도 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첫 번째 인간은 거미형이다. 이 거미형 인간은 그냥 실로 거미줄 딱 쳐놓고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면 어, 이렇게 곤충들이 날아가 딱 걸리면은 빨리 재빨리 가서 둘둘 말아가지고 먹는, 이것이 거미형 인간이라고 그래요. 사실은 어, 그 사냥하는, 사냥하는 방법이죠. 사냥하는 방법인데, 어, 이 땅에도 어, 우리가 지금 검찰 독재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합니다만, 어떻든 검찰 독재인지 검찰 공화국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우리 군사 정권을 좀 볼지라도 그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우리 이만열 교수님께서 어, 저희들의 그 이제 교회사, 이분이 이제 한국사 역사학 숙대에서 역사학을 가르쳤던 차, 교 선생님이셨는데요. 저희들의 이제 그 교회사를 같이 한국 교회사를 가르쳐 강의하셨어요. 어, 어떤 현대 사학자이기 때문에. 근데 이분이 군사 정권 때 이제 끌려가신 겁니다. 교수인데 끌려가셔서 끌려가셔서 이제 조직표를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조직표를 만들어 놓고 제일 우두머리는 김대중, 그리고 누구누구 다 만들어 놓고 고문으로 이제 집어넣은 거예요. 어떤 프레임을 짜놓고 그 프레임에 따라서 고문을 시켜서 불게 만들고, 불, 불게 되어지면 거기다 한 사람씩 집어넣은 거예요. 이 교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 고문을 견딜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없는 것도 불 수밖에 없이 고문을 시키니까, 아, 이제 그런 시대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프레임을 만들어 놓고 하잖아요. 사냥하는 방법과 사냥하는 세력들인데요. 오늘 또 마찬가지예요. 조작하고 회유를 하잖아요. 검사가, 검찰이 무서운 것은 사실은 검사는 기소권과 뭐 다 갖고 있잖아요. 모든 권한을 다 갖고 있잖아요. 갖고 있는데 이, 이분들이 해서는 안 될 것이 있어요. 어떤 것이 범죄가 이 사람 고소가 들어오면은 그 건만 가지고 해야 돼요. 원래 그러잖아요. 근데 그 건만 가지고 해야 되는 별건 수사를 해가지고 이 건이 상관이 없는 다른 건을 다 집어넣은 거예요. 너 많이 불지 않으면 네 주변에 있는 거 다 털었다. 그러니까 너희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엮어내겠다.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불어라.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런 자료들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고한 사람들, 관계없는 사람들이 많이 감옥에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진퇴양난 혹은 사면초가가 돼서 꼼짝하지 못한 이, 이 방법이 거미줄형이에요. 거미형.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보지 못하면 우리 엉뚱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어, 사람, 우리가 그 기업 하신 분들도 거미형을 갖고 기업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목적을 정해놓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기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잖아요. 사기치는 사람들이 그 딱 프레임을 짜놓고 그 프레임 속에 끌어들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clears throat> 이번에 우리 노회에서 다낭을 다녀왔습니다. 어, 노회에서 이제 베트남을 갔다 왔는데요. 베트남을 갔을 때 제가, 저는 이제 알죠. 어, 그 아들이 그 아프리카에 있을 때 이제 그 여행 가이드를 했기 때문에 가이드 하면은 패키지 가이드는 가이드를 하게 되면 랜드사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예를 들면은 뭐 하나투어라든지 무슨 투어에서 사람을 모아요. 근데 베트남에서 여행을 최소한 칠팔십만 원, 백만 원 가까이 들어가면 됩니다. 여유롭게 한다면. 근데 한 삼사십만 원에 모아요. 여러분 방송에서 많이 보잖아요. 다녀오신 분들 계시죠? 삼사십만 원 패키지로 가게 된다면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옵션이 있는데 그것은 모든 가게를 들려야 됩니다. 아, 물건을 사야 돼요. 소위 말하면. 그 랜드사가 한국에서 온 사람들을 받아가지고 이 사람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여행을 시키고 그리고 나서 물건을 구매함으로 말미암아 충당을 한 거예요. 충당을 해요. 제가 이번에 이제 다낭에 갔을 때 침향을 팝디다. 침향을 다 이제 목사님들, 사모님들 데리고 갔어요. 두 팀으로 나누어졌어요. 기가 막히게 또 나누어 이 사람들이. 나이 먹은 사람 팀, 젊은 사람 팀을 나누었어요. 나이 먹은 사람 팀, 젊은 사람 팀, 선호도가 다르죠. 양장로님, 나이 드신 사람의 선호도는 뭐예요? 건강입니다. 건강이에요. 그러니까 나이 들은 사람의 팀, 젊은 사람 팀을 딱 나누어 가지고 이제 가이드가 두 팀을 이렇게 이끌고 이제 다니는 거죠. 드디어 이제, 이제 여행 하나 하고 들어갑니다. 들어갔는데 침향을 파는 곳에 들어갔는데 한국에서 방송 나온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자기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쫙 하는데 이거 먹는 순간 만병통치약이에요. 만병통치약. 그리고 한국에서 또 침향에 대한 이야기를 종종 하잖아요. 방송에서. 그것까지 다 끌어와서 이야기를 하니까 진짜 만병통치약에서 이것만 먹으면 그냥 다 나아요. 다 나아. 근데 목사와 사모님들이 얼마나 또 몸이 많이 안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나이 먹은 사람들이 다 모였어요. 거기는요. 나이 먹은 사람들 모두가 건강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인 팀들이에요. 거기다가 또 간호사까지 한 사람이 끼어 있네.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구매를 시작을 합니다. 우리 장현석 씨가 옆에 있으면서 여보 사라니까, 여보 사라니까. 그것이, 그것이 백만 원이 넘어요.
백, 백사오십만 원이에요. 사라니까, 사라니까. 봐봐, 여보. 강의사님도 돈도 없이 굉장히 어렵게 사는 그 목, 목사님이셔요. 근데 저 집도 세 개나 사잖아. 세 개나. 하나만 살아가니까 다 사요. 두 개, 세 개, 한 개 다 사요. 제가 듣다 듣다 못해가지고 거기서는 화를 낼 수가 없어가지고 안 산다고 나는 버티고 있고 저 먼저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안 샀어요. 안 샀어요. 그리고 나서 저는 이제 계산한 거죠. 뭐 침향이 막 설명하죠. 나무도 설명하고 그, 그 도대체 얼마나 많이 나오면 이렇게 하나. 이제 저는 좀 의심을 많이 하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제 안 사고 나와서 그냥 뒷짐 지고 밖에서 <laughs> 어스름어스름 혼자 다녔어요. 다녔어. 근데 또 미안한 거예요. 나는 굉장히 또. 어, 나는 알잖아요. 가이드는 이것으로 랜드사들은 충당한 것을 아니까 너무 미안한 거예요. 가이드하고 이런 이야기, 좋은 이야기 저는 또 이야기를 많이 하고 또 들어간 집이 있습니다. 커피집에 들어간 거예요. 커피는 누가 좋아해요? 또 제가 좋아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동안 못 샀던 거 있잖아요. <laughs> 제가 이제 그 베트남 돈이 있는 돈을 갖고 커피를 몇 개를 샀습니다. 뻔히 알죠. 바가지라는 것을. 제가 베트남 한두, 한두 번 다녀본 거 아니잖아요. 선교지에. 뻔히 다 알잖아요. 자, 사실은 이 거미를, 거미줄을 쳐놓은 거예요. 근데 드디어 방송에, 신문에 기사가 됐습니다. 베트남의 침향이 얼마만큼 가짜인가. 그리고 얼마만큼 이런 일이 있는가. <laughs> 아, 여러분 여행 가시려면 저한테 꼭 물어보고 가시고요. 어, 그리고 그냥 돈 쓰러 가시려면은 그냥 패키지로 가지 마시고 <laughs> 거미줄을 쳐놔요. 먹잇감을 주고 거미를 다 쳐놓은 다음에 딱 들어가서 걸리도록 만드는 거예요. 걸리도록. 자, 거, 거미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프랜시스가 했던 두 번, 프랜시스 베이컨이 했던 두 번째 인간형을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개미형으로 말합니다. 개미형. 자, 개미형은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분이 말했던 철학 시간에 우리 공부했던 내용들이냐. 개미형은 이런 사람이에요. 이 개미형이라는 사람은 배짱이가 여러 노래만 부르잖아요. 개미는 뻘뻘 흘리고 땀을 흘리고 고생고생하면서 잘 저축해 놨습니다. 겨울이 되니까 배짱이가 굶어 죽어가는 거예요. 자, 개미형 어떻게 해요? 너는 여름철에 땀 흘리지 않고 놀았잖아. 놀았으니까 너는 굶어 죽어도 돼. 나와는 상관이 없는 일이야. 너의 일은 너의 일이야. 이것이 개미형이에요. 개미형. 자, 한 예를 들어볼까요?
어, 용산에 철거가 일어났습니다. 용산에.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성도들처럼 가게에 뭐 일억 주고 권리금 이억 주고 들어가신 분들이 가게에 들어가서 장사를 하다가 갑자기 철거가 되어지니까 이분들은 권리금도 받지 못하고 쫓겨나서 깡통을 찹니다. 장사는 더 하지 못하고. 자, 이런 분들이, 여러분들 이런 분들이 있을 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희들이 장사하다가 너희들이 망하니까 너희들이 알아서 해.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어. 이게 개미형이라는 겁니다. 개미형. 자, 이런 일이 굉장히 많아요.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 그런데 언젠가는 그 일이 내 일이 되어져요. 그 일이 내 일이 되어질 때 그, 그때는 어느 한 사람 내 곁에 아무도 없게 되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대부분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개미형이 대부분입니다. 좀 더 성숙한 사람들은 그러지 않죠. 우리가 어려울 때 그곳에 가가지고 함께 손을 잡아주는 것, 그의 일이 나의 일로 생각하고 같이 뛰어가는 것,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와 상관이 없는 정말로 많은 일들이 일어나요. 근데 이런 일에 참 관심을 많이 갖는 사람이 장현숙 씨입니다. 우리 장현숙 씨는 밖에서 무슨 일이 있잖아요. 관여를 해야 됩니다. 뭔 일이 있으면 들어가가지고 해결을 하든지 그 일에 대해서 <laughs> 들어가서 해야 돼요. 근데 저는 아닙니다. 놔둬, 그대로 놔두지. 왜 우리가 관여해서 복잡하게 하려고 그래. 사람의 성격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대부분이 개미, 개미형은 언젠가 내가 그 일을 당할 때 나도 그 일을 당할 수 있잖아요. 나도 그 일을 겪을 수 있잖아요. 내가 그 일을 당하고 그 일을 겪을 때 어떤 한 사람 내 곁에 돕는 사람이 없더라. 대부분이 인류가 살아가는 형태가 개미형이다. 그리고 베이컨이 세 번째 말하는 것이 꿀벌형입니다. 꿀벌은 우리가 뭐 제가 설명하지 않더라도 여러분 잘 알고 계시잖아요. 진짜 날아다니면서 이곳에 저곳 날아다니면서 서로 수정을 시켜줘서 열매가 맺도록 하고, 또 꿀을 채취해서 많은 동물들과 더불어 살아가게 하고, 그리고 인간에게도 그 꿀을, 그 남는 꿀들을 제공함으로써 이렇게 큰 유익을 주는 형이 꿀벌형입니다. 성경에 성경이 이렇게 말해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오늘 아침에 예레미야서 말씀이 그렇잖아요. 우리 읽었던, 우리가 성경 통독하는 예레미야 말씀이 그래요. 이웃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가? 내 이웃을.
대표적으로 신약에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합니다. 강도 만난 사람이 종교 지도자들 모두가 다 그냥 등을 돌리고 지나가잖아요. 뭐 이유가 다 있을 거예요. 시간이 없고 내가 빨리 가서 어떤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내가 당신한테 관여한다면은 나 이런 재정적인 손실이 오고 시간적인 낭비가 있고 내가 무엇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어서, 다 이유는 있겠죠. 다 지나가 버립니다. 근데 사마리아인이 난 다시 당시 유대인들이 볼 때 개라고 취급했던 그 사마리아인이 지나가다가 그를 데리고 주막에 가고 치료를 해주고 그리고 돈을 주막에 돈을 주면서 더 케어를 부탁하고 떠나면서 나중에 내가 또 올 텐데 들어간 돈이 더 있다면 내가 지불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누가 참된 이웃이겠느냐? 이 질문이에요. 제가 목양편지에다가 홍명, 홍명보가 어, 그 우리 올림픽팀 감독이었을 때 삼 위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걸 제가 목양편지에다 써놨는데요. 김기라는 이 친구가 아주 모다 그 이제 열애 선수입니다. 근데 이 삼 위에 딱 들어가게 되면은 군대가 면제가 됩니다. 삼 위에 들어가면 군대가 면제가 되고, 남자에게서 군대 면제가 된다는 것은 대단한 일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김기가 딱 끝나기 사 분을 뛰고 거기에 승리하는 삼 위에 들어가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다고 군대 면제를 받습니다. 사 분밖에 안 뛰었어요. 그리고 군, 가장 남자로서 영광스러운 군대 면제를 받았습니다. 교회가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교회가 무엇인가. 제가 목양편지에 사 분만 참여해 주십시오. 사 분만. 누구도 소외된 사람이 없도록. 우리가 가족이라면 내가 받은 이 은혜를 모두가 받아야 되고요. 내가 받은 이 복을 모두가 받아야 됩니다. 우린 개미형처럼 거미형처럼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모두가 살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삶의 자리까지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어야 되는가. 우리가 이 자본주의 사회가, 오늘 우리 사회가 굉장히 악한 것은 철저하게 개인주의입니다. 나만 괜찮으면 돼. 절대로 나만 괜찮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한빛청소년 대안센터를 우리 교회 아래서 교회에서 할 때도 정말로 아팠잖아요. 아이들이 밖에 나가서 학교 중퇴하는 아이들이 밖에서 침 뱉고 담배 피고 이럴 때 동네 사람들은 다 우리 한사랑교회에서 나온 아이들이니까 우리 교회 아이들로 생각한 거예요. 때로는 아주 지저분한 것도 싸놓고 이놈들 담배 피다가 이불도 때로는 태워놓고 뭐 끔찍끔찍한 일들이 참 많았죠. 한 번은 무슨 소리를 들었는지 나한테 우리 최 목사가 하는 말이 다른 데로 가고 싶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교인들이 무슨 말을 들었던 것 같아요. 어느 교회에서 받겠습니까? 어느 교회 와서 하라고 하겠습니까?
아무도 안 합니다. 근데 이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아, 우리 아이들이 아니니까 아니야. 이 아이들이 있음으로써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누가 케어해주지 않냐면 우리 아이들이 똑같이 그 아픔을 이 아이들과 겪을 수 있다는 사실 때문에 우리가 그 아이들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만 괜찮으면 돼. 그건 절대로 없습니다. 그런 것은 없어요. 오늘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인간이냐 하나님이냐 하는 주제입니다. 인간이냐 하나님이냐. 음. 우리 여호사밧이 이 위기 상황 앞에서 미래에 하나님 주셨던 약속을 믿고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 위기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어두운 상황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잔잔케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본 거예요. 그리고 전 백성들이 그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격려하고 동원하고 그리고 함께 찬양할 수 있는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나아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음. 여러분, 어, 우리가 누구를 바라봐야 될까요? 인간인가 하나님인가? 어, 우리가 도울 사람만 바라보고 은행만 바라보고 거래, 거래처만 바라보고 냄새나는 인간만 바라보지 마시고, 그 바라보면 절대 우리는 찬송, 찬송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드디어 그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감사가 회복되고 그 감사함이 진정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은 하나예요. 언제 그럴 수 있어요? 자, 삼 절과 사 절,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 장 삼 절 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이 금식하라 공포하며 유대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하나예요. 기도했다는 겁니다. 기도했다. 음. 아이들까지 전 모든 가족이, 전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적당히 한 것이 아니라 이들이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십이 절인데요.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아멘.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러분, 우리 불평하고 원망할 힘이 있다면 우리 기도하는 자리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한 내용들을 쭉 살펴봤잖아요. 그동안에 어떻게 이들이 기도하는가. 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이미 하나님은 은혜를 지금 부어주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미 내가 기도할 때 그 사건과 그 환경과 그 자리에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할 때 하나님을 진정으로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아, 기도할 때 가장 큰 선물은 평안이 찾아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음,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리라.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는 겁니다. 그 평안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힘든 때에 정말로 최고의 감사가, 감사가 최고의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건데요. 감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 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영광이에요. 영광. 사람의 제일 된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어떻게 그 영광이 임재할 수 있어요? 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죠? 내가 무엇을 하니까 영광을 받으실까요? 내가 이 일을 하니까 영광을 받으실까요? 내가 헌금을 하니까, 내가 전도를 하니까, 내가 무엇을 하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실까요? 아닙니다. 찬양은요, 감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 드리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 영광스러운 분이셔요. 그분은 영광스러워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그것이 영광을 올려드린 거예요. 하나님의 손이 그곳에 미쳤습니다. 이번에 우리 청년들 한 사람이 참석을 했다고 그래요. 한 사람 청년과 참석을 했어요. 심창섭이가 참석을 했는데, 창섭이가 그렇게 앉아있는데, 그 먼저 도착해서 앉아있는데 거의 뭐 한 시간 가까이 앉아만 있어야 돼요. 시작하기 전에 일찍 가가지고. 그 얼마나 집을 간다고 말을 하든지, 나 바쁘니까 가야 됩니다. 뭐니까 가다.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 담당한 이 집사는 붙잡고 간다 하고 붙잡고 간다 하고 붙잡고, 그러니까 뒤에 사람 앞에 사람 막 늘 신랑이 쳐다보더라고 그래요. 그리고 끝까지 있었어요. 다른 청년 하나가 이번 주에 군대 가는 청년 하나가 있는데 그 청년한테 이제 문자가 오게 되고 통화를 하게 된 거예요. 들어보니까 너 뭐하니 했더니 엄마랑 더 다른 사람들이랑 지금 하고 있는 게 술 먹고 있다. 술 먹고 있다.
한 사람은 지금 어디에 있어요? 찬양하는 데 있고, 한 사람은 어디에 있어요? 술 먹은 데 있어요. 어? 그들의 먼 인생, 지금은 모르지만 먼 훗날 어느, 어느 시점에 내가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자리에 있었던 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인가. 그 인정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내가 근데 기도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는 손길을 보지를 못해요. 근데 내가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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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섭리하시고 이렇게 개입하시고 이렇게 일하셨으며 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최고의 찬양이에요. 그런 면에 있어서 보면은 이 땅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인가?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이 이루신 그 일들을 보고 하나님이 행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영광을 돌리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인가? 어, 그 사람은 지금 내가 주님 앞에서 이루셨던 주님의 그 은혜를 보면서 감사한 사람이 감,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 드린 것, 그것이 감사요, 그것이 행복입니다. 헬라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런 말을 했어요. 행복은 누구의 것일까? 행복은 감사하는 사람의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모두가 다 어떤 상황에도 불평하지 마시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주셨던 그 행복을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정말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여러분 인생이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한 행복한 그리스도인의 풍성한 삶을 누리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